사장님, 제가 밥 먹고 오다 그분 본 것 같아요. 곰인형 들고 다니시는 어르신 말이에요.
어디에 있는데요?
회사 앞에 공원에 있더라고요. 어떤 남자가 그분 딸한테 청혼하고 있던데요.
어서 가봅시다.
두 사람은 급하게 뛰어나가는데
애리 씨, 저랑 결혼해 주세요.
여자는
고마워요, 봉규 씨. 근데 저는 가진 것도 없는데 괜찮겠어요? 대신 봉규 씨도 집도 차도 없어도 돼요.
고마워요. 당장 가셔서 예식장부터 잡으시죠.
잠시만요. 다 괜찮은데 그 전에 저 부탁 하나만 드리려고요.
뭐든 말씀하세요. 저 집이랑 차랑 직장 빼곤 다 있어요.
그러면서 꽃을 건네는데
아시겠지만 엄마가 혼자 계실 수가 없어요. 제 조건은 엄마를 모시고 살 수 있게 해달라는 거 하나예요.
사장님, 근데 저분이 사장님이 찾으시는 분 맞는 건가요?
맞아요. 팔 년 전에 저 도와주신 분들이에요.
그날 남자는 팔자 좋게 낮잠을 자고 있었는데 그걸 보던 여자는
저기요.
죄송합니다. 다른 곳으로 갈 테니.
어떻게 하려는 거 아니니 걱정 마세요. 날도 더운데 왜 이런 곳에서 주무시고 계시는 거죠?
전 갈 곳이 없거든요. 무작정 도시로 오긴 했는데 움직이면 자꾸 배가 고파서 그냥 누워있는 거예요. 이 돌이 이 근처에서 제일 시원하기로 소문난 명당이거든요.
남자의 사정이 딱하자 여자는
배고프시면 이거라도 드시겠어요? 제가 직접 만든 거예요.
감사합니다.
배가 고팠던 남자는 허겁지겁 먹기 시작하는데
천천히 드세요. 그러다 체하시겠어요.
말은 잘 듣네요.
여기서 이러지 말고 뭐라도 해보시죠. 오늘 쉬면 내일도 할 게 없잖아요.
뭔가를 결심한 여자는 가방에서 돈을 꺼내 남자에게 건네는데
이 돈 가지고 가셔서 깨끗이 목욕을 하고 옷도 한 벌 사세요. 이 돈이면 한 달 정도 누울 곳 정도는 구할 수 있으니 자고 일어나서 인력시장이라도 가보세요. 젊으신 분이니 뭐라도 할 수 있을 거예요.
제가 그렇게 할 수 있을까요?
젊으신데 당연히 할 수 있죠. 할 수 있다고 믿으세요. 그럼 할 수 있으니까요. 제가 응원할게요.
감사합니다. 말씀하신 대로 열심히 살아볼게요.
전 병원에 가야 해서 먼저 가볼게요.
여자는 남자를 응원하고 어머님을 모시고 떠났는데
왕과장, 내가 준비했던 것 좀 지금 바로 출금해서 가져다줘요.
네, 대표님.
그런데 여자는
너 나랑 장난해? 정신도 온전하지 않은 사람이랑 어떻게 같이 살자고? 엄마한테 돈 달라고 해서 줄 테니까 어디 요양원에 넣어두면 될 거 아니야? 내가 빙다리 핫바지로 보여서 그러는 거야?
난 절대 엄마를 버릴 수 없어요. 부탁드려요. 봉규 씨가 내가 어떤 조건이어도 사랑해 줄 수 있다고 했잖아요.
개소리 그만해. 어디서 개수작을 부리는 건데? 난 절대 그렇게 못하니까 더 이상 꼬리치지 말고 꺼지라고. 젠장 이거 팔만 원이나 주고 산 건데.
남자는 그렇게 떠나는데
넌 뭐야? 구경 났어?
싸움은 못하는지 바로 눈을 깔아버리고 남자의 말에 엄마가 상처받았을까봐 걱정되던 여자는 엄마를 달래주는데
안녕하세요. 우연히 지나가다 봤는데 혹시 저 알아보시겠어요?
누구시죠? 전 기억이.
저 팔 년 전에 그쪽이 도와줬던 거지잖아요.
아, 맞네요. 공원에서 주무시던 분 맞죠? 어떻게 지내나 궁금했는데 멀쩡해지셨네요.
그때 비서가 오더니.
대표님 준비하라던 물건 가져왔습니다. 현금 삼억입니다.
수고했어요.
말씀하셨던 것처럼 엄청 미인이시네요. 저희 사장님이 장가도 안 가고 찾아 헤맨 이유가 있었네요.
그때 도움 주셔서 이제 자리 좀 잡았습니다. 앞으로는 제가 어머님 편하시게 지낼 수 있게 모실 테니 다른 걱정 마시고 저랑 같이 가실래요? 평생 오늘만 기다리며 살았거든요.
네, 알겠어요.